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자신의 존재를 인식하고 성찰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지난주 일요일 아침 햇살 받기 시간에는 마음과 진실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나눴습니다. 네 가지 소주제로 나눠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마음과 진실이라는 단어를 쓰고 우리 마음의 진실성 여부가 어디 있는가라는 의문을 던진 것이죠. 외식해 하는 우리들의 신앙. 이게 참 뭘까요? 외식, 단어 자체가 참 어렵죠. 아닌데 그런 척 하는 거죠. 근데 문제를 제기한 것은 이런 거죠. 미혹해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은 믿음을 떠난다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으로 믿는 믿음이겠죠. 마음으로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과 또 그가 십자가에 죽었다가 부활하신 것이 믿어지는 걸 말하는 거죠. 근데 이 믿음을 떠나서 화인 맞은 양심, 양심이 화인 맞았기 때문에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가 된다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오늘도 내가 신앙이, 믿음이 가짜인데 진짜인 척하게 만들어서 나를 속이는 것. 그 속이는 게 뭐냐면 나의 행위, 내 스스로가 올바르게 행위하고 있어라는 어떤 기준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나는 내가 그런 존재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런 존재로 착각하게 만들고 내가 신앙인이다, 나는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다, 예수를 잘 믿고 있다, 교회를 잘 다니고 있다 라고 내가 느끼게 만들고 나는 그렇게 말하는 것. 이게 내 양심이 화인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가 된다는 얘기를 한 겁니다. 참 어려운 얘기죠. 오늘부터는 어떤 얘기를 좀 해보고자 하냐면요. 삶의 생존과 영혼의 생명의 조건인 돈 그리고 믿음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삶의 생존에 반드시 필요한 건 돈입니다. 근데 영혼의 생존, 영혼 생명, 즉 영혼의 생존을 위한 조건은 믿음입니다.
좀 큰 주제죠. 오래전에 써놨던 소책자 시리즈 중에 하나인데 우연히 제가 파일을 좀 확인하다가 이런 내용이 있어서 이 얘기를 좀 나누고 싶어서 말씀드립니다. 먼저 이제 이런 소제목으로 얘기를 드려보려고 해요. 부자가 되고 싶은 아들에게, 꼭 뭐 아들이 아니더라도 딸도 되겠죠. 부자가 되고 싶은 자녀들에게. 저는 어느 날 성경에서 부자와 거지 이야기를 읽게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31절까지 얼마 되지 않는 내용이지만 예수님이 직접 언급하셨고 이를 비유가 아닌 문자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너무나 심각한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 심각한 구절들을 참으로 심각하게 받아들여 내가 내 아들에게 이야기한다면 오늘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젊은 아들에게는 매우 고민스럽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어떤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부자인지는 나와 있지 않지만 단지 매일 자색 옷과 고운 베어 옷을 입고 호화롭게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부자 대문 앞에서 구걸을 하며 부자가 먹다 남긴 밥상에 있는 음식도 아닌 그 상에서 떨어지는 음식 부스러기라도 배나 부르게 먹었으면 소원이 없는 병들어 몸에 상처가 난 거지 나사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상처난 병든 몸을 이끌고 그 병든 몸을 이끌고 부자 앞에서 얻어먹으려고 누워있는 거지에게 누가 먹을 것을 주기는커녕 도리어 개가 와서, 그 집 개가 와서 상처난 곳을 핥는다는 거예요. 참으로 이런 상황을 우리가 영화의 한 장면처럼 연상한다면, 상상해 본다면 참으로 이 거지 나사로는 비참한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요, 거지 나사로도 죽었고 부자도 죽었습니다. 어떠한 연유로 죽었는지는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거지는 천사에 의해 받들려 아브라함 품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죽은 두 명은 죽은 상태에 있는데 있는 장소가 달랐습니다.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 품에, 부자는 음부에 있었답니다. 여기서 음부에 있는 부자는 고통 중에 있었고요. 특히 갈증이 나서 손가락 끝에서 떨어지는 시원한 물 한 방울이라도 달라고 아브라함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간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표현을 하냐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라고 이 부자가 절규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브라함을 자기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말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부자의 말에 예, 너는 살았을 때에 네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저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민을 받느니라 라고 아주 잔인한 대꾸를 합니다. 누가? 아버지가. 이거 아버지가 자식에게 할 말이 아닌 것 같은데요. 부자는 나사로와 지금 있는 곳은 지옥과 천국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지옥과 천국을 가르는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은 자는 지옥이고 나사로같이 삶의 고통을 받은 자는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부자의 좋은 것이란 말은 재물로 인한 풍요로운 삶이었습니다. 그는 어쩌면 돈 버는 일만큼은 만사 형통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거지가 문 앞에 있어도 베풀지 않는 진짜 완악한 자가 바로 이 부자였습니다. 잠언 21장 13절에서는요. 귀를 막아 가난한 자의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귀를 막아 가난한 자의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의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무서운 얘기죠. 그는 본인이 존귀에 처해 있으나 이를 깨닫지 못하니 짐승과 같은 사람일 뿐이다. 시편 49편 20절 말씀입니다. 존귀에 처해 있으나 이를 깨닫지 못하니 짐승과 같은 사람일 뿐이다. 이게 또 무슨 얘기일까요? 여러분, 지옥에 갈 충분한 이유를 지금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거지 나사로의 경우는 사실 가난하고 병들고 헐벗었다는 이유 하나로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은 아닐 거 아닙니까? 그가 당한 고통이 자신의 게으름이나 못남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사회의 구조적 악에 의한 것이기에, 즉 자기의 잘못에 의한 것이 아니기에 고민을 받았다는 표현을 아마 쓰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거지 나사로의 고통은 강요된 것이었기에 이를 인내로 죽기까지 버틴 나사로에게 천국이라는 상을 준 것이다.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이야기는 그냥 글자 그대로 얘기를 한 겁니다. 실제 의미는 이 의미가 아니로 다시 설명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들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옥 간 부자나 자기 품에 있는 거지나 둘 다 자기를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선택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주장하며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아브라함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으며 살아있을 때의 부귀영화를 누렸지만 자기 형제, 즉 아브라함을 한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는 한 형제가 자기 대문 앞에서 음식 찌꺼기라도 얻어먹어 주린 배를 채워보려고 하였으나 거들떠 보지도 않았던 그런 부자에게 자기의 재물을 흩어 빈곤한 자에게 주어 그 의가 영원히 있고 그 뿔이 영화로에 들리로다라는 시편 110회 9절 같은 말씀, 아마 이 말씀을 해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부자인 자기 아들이 지옥 가지 않기를 바랄 것입니다. 누가복음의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는 이와 같이 문자 그대로 해석하지 않고 다르게 해석하는 것이 지금 타당한 겁니다. 여기서는 기독교인의 경제관을 바로잡기 위해서 문자 그대로 충분히 지금 풀이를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 겉보기 글자로는 이렇게도 풀 수 있다는 것이죠. 과연 여러분 이 이야기가 이 이야기일까요? 사실은 이 이야기는요, 율법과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부자가 되고 싶은 아들에게는, 즉 이 아브라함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두 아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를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아니, 두 아들인데 아브라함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두 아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는 부자 아들이고 하나는 거지 아들인 거야. 이게 여러분 자기의 의를 추구하는 자들, 율법적 신앙생활 하는 자들, 이들이 부자고요. 거지 나사로는 심령이 가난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이게 나사로예요. 여러분, 근데 죽어서 그 부자가 물 한 모금 먹을 것이 없는 그런 상태로 영적인 상태는 전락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거지 나사로는 지금 이 땅에서 고민을 받았기 때문에, 고통을 받았기 때문에 천국에 있다는 거예요. 결국 이 말은 뭐냐면 율법주의자들이, 행위 완벽주의자들이, 말씀을 잘못 해석하는 자들이 올바르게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그렇게 만든다는 것이죠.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과 같이, 이스마엘이 이삭을 괴롭게 한 것 같이, 율법주의자들이 볼 때는 자기 의에 배부른 자들은 믿음의 의를 가진 자들을 거지 취급하는 거예요.
성경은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 부자와 거지 이야기를 어떤 식으로 읽었습니까? 여러분들은 틀림없이 가난한 자를 도와주고 베풀고 그래야 된다고, 그것이 형제 사랑이라고 얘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이야기는 율법적 신앙생활하는 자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 자기의 의를 추구하는 사람과 믿음의 의를 추구하는 사람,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는 자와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 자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자식에게 어떤 얘기를 할까요? 시편에서 물론 여러분들이 지금 방금 전에 들은 것처럼 자기의 재물을 흩어 빈곤한 자에게 주어 그 의가 영원히 있고 그 뿔이 영화로이 들리리라. 이것이 내가 좀 있는 거 가지고 우리 좀 어떨 때마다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고 뭐 이런 걸 말하는 걸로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나의 재물은 자기의 의의 재물이 아니라 믿음의 의의 재물이 되어야 됩니다. 이 믿음의 의를 흩어서 빈곤한 자, 사실은 자기가 부자라고 생각하지만 그들이 진짜로는 헐벗고 굶주린 자라고 요한계시록은 말하고 있습니다. 진짜 부유한 자는 예수 믿는 믿음에 있는 자들이 부자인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이 말씀이 여기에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우리의 의는 율법을 준수함으로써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한 진짜 재물이 없는 가난한 자에게 진짜 재물을 주는 겁니다. 우리가 그 믿음의 부유함을 나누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식들에게 세상에서의 부자가 아니라 자기 의를 추구하는 부자가 아니라 믿음의 의를 추구하는 부자, 믿음의 부유한 자가 되도록 얘기해 줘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 자식들에게 이 땅의 삶의 생존인 돈의 부유함이 아니라 믿음의 부유함을 가져야 됩니다. 근데 이 믿음도 현재 21세기에는 진짜 자기의 의를 추구하는 믿음이 있고 믿음의 의를 추구하는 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식들에게 어떤 부자가 되길 바라게 할 것입니까? 육신적인 삶의 생존을 위해서 있는 걸 족한 줄 알게 해줘야 되는데 탐욕스러워서 더 많은 돈을 원하고 더 많은 명예를 원해서 그 욕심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우상 숭배하는 삶을 살게 하실 것입니까? 그래서 교회 안에 데리고 왔습니다. 믿음을 갖게 했습니다. 교회에 출석하게 하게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자기의 의의 부요로움이 아니라 믿음의 의의 부요로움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내 자식들에게 어떤 부유함을 주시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하루 내 자식들에게, 부자가 되고 싶은 자식에게 정말로 이 땅에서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리는 삶을 산다 할지라도, 거지 나사로와 같이 대우를 받는다 할지라도, 현실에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그 거지 나사로가 바로 죽은 사자 앞에 있는 산개와 같은 존재라는 사실, 죽은 사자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살아있는 그 개가 100번 난 겁니다. 세상적 기준으로 나를 보지 말고 하나님의 생명의 기준에서 나를 바라볼 수 있는 귀한 믿음의 부유함을 추구하는 그런 마음의 눈이 열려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 오늘 삶의 생존과 영혼의 생존의 조건인 돈과 믿음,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내 믿음은 어떤 부유함을 추구하고 있는가, 어떤 생존을 추구하고 있는가 한번 고민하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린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였습니다. 오늘도 마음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믿음 안에서 마음의 쉼을 누리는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